알루미늄과 플로린이나 수소가 만나서 수소 기체와 플로린이나 알루미늄을 만드는 반응에서 개수를 맞춰줘야 되는데 지금 F가 3개, 여기는 2개 있으니까 얘가 6개면은 6개, 3개, 6개, 2개 할 수 있고 알루미늄 2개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계속 맞춰주시면 되고, 반응을 시키면 반응 물질이 다 없어져야 되거든요. 얘가 지금 반응 전에 알루미늄이 Xg 들어있잖아요. Xg 들어있는 거를 다 없애야 돼. 그래서 다 없어져야 돼. 그러면 수소기체가 Yg이 만들어져야 되거든요. 근데 얘는 계수비로 할 수 없는 게 왜냐면 질량이니까. 그렇다면 얘가 2몰이라면 얘는 3몰이 만들어졌겠죠. 그래서 원자량 나와 있으니까 Al 2몰은 질량이 54g이고 H2 3몰의 질량은 6g 되겠죠. 그래서 6분의 54 해서 9. 정답은 4번입니다.